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범서읍에 있는 입암다육 키핑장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의 아이들 이렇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가격 엄청 착하게 나왔고요. 또 초보님들이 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아이들, 풀분의 아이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내주신 분은 태희님이시고요. 010-3114-0154로 주문해 주시고요. 이렇게 아주 귀여운 아이들도 이렇게 차려져 있네요. 자, 1번부터 보시고 힐링하시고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1번 더스티로즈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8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큰 얼굴도 있고 여기 약간 작은 얼굴도 있고요. 자, 이렇게 분도 바르고 전체 약간 보라 그런 색감이 좀 더 많습니다. 자주빛 있고요. 자, 키가 큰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번 블루엘프고요. 34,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이 이렇게 여러 개 나와 있지요. 잎장 끝에 빨간 색감 있고 속에 자구들이 또 빠글빠글 나오고 있네요. 요런 데도 밑에 이렇게 나오고 있지요. 요거는 명화분이고요. 그 다음 3번 핑크 크리스탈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크게 생겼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 손톱 색감이 빨갛게 올랐지요. 자, 요거는 서연분에 담아놨습니다. 4번 실큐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요쪽 큰 얼굴들이 있고요. 요쪽에 작은 얼굴들이 있고요. 자, 잎장 끝에 핏빛으로 이렇게 색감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5번 파랑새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 2개, 여기 작은 얼굴 하나 있습니다. 자, 뽀얀 분에 손톱은 핑크빛 다 들었고요. 자, 요것도 참 예쁘네요. 자, 이렇게 3도나 되는 아이 예운분에 담아놓고 24,000원 엄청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6번 소인재고요. 15,000원입니다. 자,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 끝에 붉은빛 들어갔고요. 사각분에 얼굴을 꽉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7번 크림티고요. 18,000원입니다. 양쪽으로 2도 이렇게 있고요. 자, 뽀얀 분을 발랐죠. 또 연하게 약간 보랏빛 감돌고요. 자, 요거 서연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8번 가야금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잎장에 금이 군데군데 이렇게 다 들어가 있지요. 자, 색감이 다 이렇게 퍼져 있네요. 금이요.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렸고요. 자, 요것도 서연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9번 아론스고요. 28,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수형이 봉긋하고요. 손톱은 핑크빛 다 올려주고 또 작은 틈 사이에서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몇 개씩 나옵니다. 자, 전체 이렇게 모양 한번 보세요. 화분 위에 봉긋하게 이렇게 나왔지요. 요거는 화분의 이름이 옹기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10번 토스카넬리고요. 23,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 있고요. 자, 옆에 이쪽에 자구 두 개 달았고 이쪽에도 자구 두 개 달고 있네요. 자, 토스카넬리는 뭐니 뭐니 해도 이 손톱이지요. 아주 매력적으로 손톱 길게 기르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같이 보시고요. 그 다음 11번 레드 티아라고요. 49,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있고요. 여기 또 자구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색깔만 보세요. 빨갛게 너무 예쁘지요? 자, 여기 화분은 또 요거 서연분이네요. 12번 머니메이커 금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밥이 엄청 많습니다. 아주 풍성하게 담겨 있네요. 자, 잎장에는 녹금 섞여 있고요. 또 가장자리는 핑크빛 다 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13번 크리스탈 말간이고요. 24,000원입니다. 요건 두수가 엄청 많네요. 자, 이쪽 조금 큰 얼굴 좀 촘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맑은 느낌의 약간 연두빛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예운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4번 블레이드 러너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이쪽 옆으로 가면서 한 3도 이렇게 자리 잡았고요. 여기 약간 작은 얼굴 밑에는 또 애기 하나 이렇게 있네요. 가장자리가 살구빛으로 물들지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5번 노마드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6도 될 것 같네요. 자, 잎장 전체에 검은 자주빛이 다 들어가 있고요. 색감 좋습니다. 손톱은 새까맣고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16번 야생 콜로라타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크게 한번 보시고요. 색감 너무 예쁘지요? 자, 분 뽀얗게 바르고 가장자리 잎장은 전체가 핑크빛이고요. 또 안쪽 손톱도 이렇게 핑크로 색감 다 올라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7번 이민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쭉쭉 올라온 아이가 한 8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키가 쭉 뻗어 있고요. 밑에 키 작은 아이가 또 몇 개씩 보입니다. 자, 이것도 뽀얀 분에 가장자리 살짝 핑크빛 감돌고 있지요. 자, 요거는 한 배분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 다음 18번 춥스철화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이쪽 생얼이 있고요. 또 이쪽에도 생얼이 있고, 그 다음에는 철화가 좀 촘이 엮여 있습니다. 물은 조금 덜 들었는데요. 요런 아이 달구면 너무 예쁘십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코믹돔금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8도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 핑크를 다 가지고 있네요. 분도 다 바르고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0번 바닐라비스고요. 24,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 있고 옆에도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잎장 끝에는 핏빛으로 이렇게 색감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1번 TM이고요. 24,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옆에 자구 달렸습니다. 손톱은 검붉은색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색감이 예쁜 아이죠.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22번 동미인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자구 엄청 많습니다. 아, 전체가 다 핑크빛으로 물들었네요. 자, 화분은 키가 조금 낮은 요거 우암도의 화분 같네요. 23번 샤를로즈고요. 18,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3개가 있고요. 옆에 또 조금 작은 아이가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도 색감이 다 들었고요. 요렇게 끝부분 보세요. 요렇게 예쁘지요? 자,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락분입니다. 그 다음 24번 크리스마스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여기 위에서 자구들이 빠글빠글 나오네요. 자, 이쪽에도 그렇고요. 많은 자구들이 모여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얼굴이 있고요. 잎장 끝에 붉은빛 들어갔습니다. 자, 요건 한몸 군생이라고 합니다. 25번 코르테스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이 하나 있고요. 그 앞쪽으로 자구가 쭉 돌아가면서 오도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끝부분은 붉은색 다 올렸습니다. 자, 요거 우암도의 화분 같고요. 그 다음 26번 희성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밑에서부터 잎장 차곡차곡 쌓아 올라간 탑돌이죠. 위쪽에 붉게 이렇게 물들어 있고요. 요거는 또 꽃이 피면 하얀 꽃이 아주 예쁘게 핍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27번 엘시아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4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빨갛게 되는 엘시아 아니고 요거는 얼음공주 엘시아라 그러죠. 위에 살얼음 낀 것처럼 이런 모습을 해주고요. 자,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28번 라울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가운데 하나가 키가 크게 쭉 올라가 있고요. 자, 잎장 끝에 빨간 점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자구도 여러 개 있습니다. 자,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 29번 원종 콜로라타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색감 많이 올렸고요. 약간 검붉은 이런 색감으로 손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0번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아래쪽에 사두가 조금 키낮게 있고요. 가운데 키 크게 하나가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잎장 끝에는 라인을 빨갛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하얀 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1번 장화 2종 세트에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롱기시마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잎장 끝에 빨간 라인이 또 예쁘고요. 그 다음에 아르제가 두수 여러 개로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거의 한 9두 정도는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한 켤레로 사시면 더 예쁘겠지요. 요거 각각 사시면 18,000원씩이고요. 두 개 세트로 하시면 32,000원 드린다고 합니다.
그 다음 32번 아도데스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들의 얼굴을 활짝 폈습니다. 자, 한 지난달만 해도 동글동글 얼굴 닫고 있던 아이가 이렇게 얼굴 활짝 폈습니다. 자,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33번 브레이브고요. 13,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간 라인이 또 예쁩니다. 자, 손톱하고 이렇게 색감이 예쁘지요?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4번 아르케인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보시고요. 요거는 잎장 전체는 약간 오렌지빛이 많이 감돌고요. 끝부분에 빨간 라인 들어가 있지요. 그 다음 35번 문가드니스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간 라인 요거 진하게 들어갔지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36번 러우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을 달아주고 있네요. 이렇게 3도로 보입니다. 자, 잎장 끝에 핑크가 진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7번 레티지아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위쪽으로 보이는 게 한 7도 되고요. 또 큰 얼굴 밑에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이 올랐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8번 백봉이고요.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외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전체 색감 보세요. 맑은 느낌이 들지요. 가장자리에 연한 살구빛 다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39번 여기는 장화 한 켤레에 32,000원 나왔습니다. 여기 애연금이 들어가 있고요. 잎장에 녹금 이렇게 섞여 있지요. 그리고 레드베리가 작은 잎장 좀 촘하게 달아주고 있습니다. 빨갛게 물도 다 올랐고요. 이렇게 한 켤레 장화 한 세트에 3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0번 러블리 로즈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5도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잎장이 활짝 펼친 장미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자, 이제 41번부터 59번까지는 전부 풀분의 아이들인데 무조건 10,000원 나왔습니다. 잘 고르시면 득템하십니다. 자, 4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스타벅스가 들어가 있고요. 자, 10,000원 돼 있죠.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안쪽에는 색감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래쪽부터 잎장을 차곡차곡 이렇게 층수로 많이 쌓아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 42번 판도라고요. 요것도 10,000원입니다. 자, 잎장 빨갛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 자, 크기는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요. 그 다음 43번 러스트네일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잎장 끝에 한번 보세요. 핑크가 살짝 들어간 모습이 예쁘죠? 안쪽 손톱은 요렇게 예쁩니다. 자, 다 풀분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 다음 44번 퍼플 슈가고요. 요것도 10,000원입니다. 요거 전체 6도로 되어 있네요. 자, 안쪽 잎장들이 전체 보랏빛을 풍기고 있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45번 라조야 철화고요. 10,000원입니다. 이쪽 생얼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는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자, 끝부분에 붉은색을 또 다 보여주고 있네요.
그 다음 46번 로또고요. 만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는 이렇게 종이컵하고 보시고요. 자, 여기 안쪽에 손톱이 더 붉은 색을 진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47번 휴밀리스고요. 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두수가 한 작은 아이까지 다 하면 한 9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색감 보이는데 요것도 묵을수록 약간 맑은 마요네즈빛 같은 그런 색감이 됩니다. 그 다음 48번 폴리린지아나고요. 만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요거는 잎장 전체에 오렌지빛 다 가지고 있네요. 자, 손톱 쪽에 조금 더 붉은 색감이 나오고요. 그 다음 49번 로망이고요. 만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 두 개가 있고요. 여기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50번 아메스트로고요. 만원입니다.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아주 붉은색을 보여줍니다. 여기는 또 화분이 약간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 다음 51번 멀로고요. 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자, 뽀얀 분에 자, 이렇게 잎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52번 프리메라고요. 만원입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한 10도 넘는 나이고요. 잎장 끝에 조금씩 색깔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53번 실루엣이고요. 만원입니다. 와, 요거 색감 예쁘지요? 가장자리 전체 핑크로 이렇게 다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54번 비안뜨고요. 만원입니다. 자, 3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손톱이 검붉고 진하게 색감 다 들어갔지요. 자, 이렇게 크게 보시고요. 그 다음 55번 라조야 철화고요. 만원입니다. 자, 여기 봉긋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잎장에는 오렌지빛도 들어갔고 손톱은 빨갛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56번 골드 철화고요. 만원입니다. 여기 생얼이 있고 뒤쪽으로는 철화가 쭉 엮여 있습니다. 손톱에 붉은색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57번 블랙야크고요. 만원입니다. 자, 요렇게 외도로 되어 있습니다. 뒷면이 좀 더 붉은색이 많고 손톱은 좀 새카만 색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 다음 58번 아톰이고요. 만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잎장에는 군데군데 피멍을 가지고 있고요. 자, 깨도 있습니다. 안쪽 잎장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59번 엘콘 금이고요. 만원입니다. 자, 여기 얼굴이 제법 큰 편입니다. 금이 골고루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손톱도 예쁘고요. 그 다음 60번 콩마리아 금이고요. 만원 나왔습니다. 양쪽으로 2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금기 골고루 다 퍼져 있지요. 등대고 이렇게 2두로 되어 있네요. 이것도 가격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제 61번부터는 모든 세트를 다 준비했습니다. 61번은 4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국산 솜니엄이 들어가 있고요. 아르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사과꽃이 들어가 있고요. 해리와 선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4종 해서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2번 여기는 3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모로타가 4도로 이렇게 모여서 색감도 예쁘고요. 그 다음 온슬로우가 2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보니가 들어가 있고요. 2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3종 15,000원 나왔습니다. 전부 풀분에 있는 아이고요. 그 다음 63번 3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펜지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천갑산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투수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레몬앤라임 3두로 큰 얼굴 가지고 있네요. 이렇게 3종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4번 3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멕시코 로즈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또 옆에 자구도 품었습니다. 그리고 샤를로즈가 3두 크게 비슷한 얼굴로 이렇게 모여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드스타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3종 15,000원 나왔습니다. 65번 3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세토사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3두로 큰 얼굴 있고 틈사이 또 자구가 보입니다. 솜털처럼 보송보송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홍대와 금이 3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거는 합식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크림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뽀얀 분바르고 핑크빛이죠. 자, 요거 65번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66번 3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멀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트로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벤바디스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3종입니다. 자, 요거 66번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67번 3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슈퍼클로니 입장 끝에 빨간색 자랑하고요. 그 다음에 엘코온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즈 히네아가 들어가 있고요. 2도로 이렇게 딱 붙어 있네요. 이렇게 3종, 요거 67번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68번 몰게인 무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로즈가 또 색감 예쁘게 이렇게 2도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온슬로우가 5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3종 68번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69번 온슬로우가 들어가 있고요. 색감도 좀 올랐습니다. 그리고 카시오 적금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레나스가 또 예쁜 색감으로 들어가 있네요. 요거 색감 참 예쁘지요? 자, 요렇게 3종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70번 3종에 15,000원입니다. 자, 온슬로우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종 에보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아리엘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3종입니다. 요거 15,000원이고요. 그 다음 71번 3종 15,000원이고요. 자, 벨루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꽃 피면 꽃이 아주 예쁩니다. 그 다음 호리존이 예쁜 색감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메비나 금도 색감이 예쁘지요. 금 골고루 퍼져 있습니다. 요거 3종 71번 15,000원입니다.
72번 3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델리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몸값이 좀 하던 아이인데 요렇게 나와 있네요. 자, 펄감도 있고 색감도 예쁩니다. 레드벨벳이 들어가 있고요. 입장 통통하게 쫌쫌하게 들어가 있지요. 그 다음에 제이드 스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3종입니다. 72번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73번 3종에 15,000원입니다. 자, 멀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라우톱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수 몇 개 되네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 퀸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3종입니다. 요거 73번 15,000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